안녕하세요. 오늘의 책갈피 온비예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에세이를 한 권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출판사 꿈공장 플러스에서 만든 송세아 작가님의 가끔 궁금해져 넌 어떻게 우는지 라는 책입니다. 저는 이 책을 독립서점에서 처음 보고 구매했는데요. 제목도 표지 디자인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특히 이 표지의 질감이 너무 특이해서 손으로 집자마자 계산대로 향하게 되었답니다. 이 책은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눈물에 대한 책이에요. 작가의 말 서론 부분을 살펴보면 작가님께서는 본인을 수도꼭지 인간이라고 표현하시면서 사람이 세상에 처음 태어나자마자 하는 행동이 우는 것이었는데 우리는 왜 이렇게 우는 것을 점점 부끄러워할까 하는 이야기가 정말 많이 공감되었어요. 저도 기쁠 때나 슬플 때 또 화가 날 때 남들보다 잘 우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이 책을 읽으면서 정말 많은 감정들이 복합적으로 삐져나오더라고요. 제가 이 책을 읽으며 위로받은 만큼 여러분께도 많은 위로가 되길 바라면서 소개해드려요. 책은 열두 시를 기점으로 세 챕터로 나뉘어 있어요. 열한 시 오십구 분 지난 이야기, 열두 시 오늘의 이야기, 열두 시 일 분 내일의 이야기. 책을 읽으며 제가 좋아서 표시해두었던 부분들을 챕터별로 하나씩 여러분께 들려드릴게요. 축하해 진심으로. 우울증에 관한 책을 읽었다. 우울증, 공황장애 등 마음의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인터뷰 형식으로 엮은 책인데 그들의 힘겨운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져 나 역시 마음이 아팠다. 책에 의하면 어떤 이는 갑자기 횡단보도를 건너다 사고가 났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 또 어떤 이는 갑자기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든다고 한다. 아니면 갑자기 숨이 턱 막혀 고통스럽거나 자려고 누울 때면 천장이 무너져 내릴 것 같은 공포감을 느낀다고. 책을 접할수록 이들의 이야기들에 큰 모래더미가 마음을 덮친 듯 먹먹해졌다. 그럼에도 나는 이 책을 멈추지 않고 꿋꿋이 다 읽었다. 부끄럽게도 나는 별일 아닌 일에 나 스스로 자책감에 시달릴 때, 그래서 마음이 무겁고 힘들게 느껴질 때 이 책을 읽으며 남모르게 위로를 얻었다. 아니, 우울증 책을 읽으며 어떻게 위로를 얻었냐고?
부끄럽게도 나는 그래, 나는 이 정도로 힘든 건 아니야. 나는 이 정도는 아니니 다행이다 라는 생각을 했다. 정말 많이 부끄럽게도 그렇게 마음이 고달플 때면 몇 장씩 책을 아껴 읽다 잠이 들었고 잠에서 깨고 나면 답답했던 마음이 조금은 풀어지는 듯 했다. 종종 그런 사이가 있다. 서로 힘들거나 일이 잘 안 풀릴 때 유독 가까워지는 사이. 대부분 만나서 나누는 대화는 나 요즘 이래서 힘들어. 나는 요즘 이래서 힘들어. 서로 힘든 이야기를 풀어내다가 그래, 우리 조금 더 힘내보자 하며 그날의 만남을 마무리 짓는 사이. 아마 그런 사이는 알게 모르게 서로 나만큼, 아니 나보다 더 힘든 너도 있으니 힘내야지 라는 생각을 하는지도 모른다. 이 사이를 결코 나쁜 사이라고 말할 순 없지만 왜인지 모르게 둘 중 한 명이 행복하게 잘 지낼 땐 다시금 멀어지는 사이일지 모른다고 생각하니 씁쓸한 마음이 든다. 슬픈 일이 있을 때 위로가 되어주는 사이보다 기쁜 일이 있을 때 함께 기뻐해주는 사이. 어쩌면 이 사이가 더 어렵고 소중한 사이인지도 모르겠다. 우리는 남의 슬픔에 공감하는 것보다 남의 기쁨에 공감해주는 일에 더 마음을 써야 하는지도 모르니까. 부디 내가 정말 아끼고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힘들 때는 물론이거니와 즐거울 때, 정말 좋은 일이 있을 때 어서 빨리 자랑하고 싶은 친구, 동료, 그리고 지인으로 남아있기를. 축하해. 행복한 그 마음 온전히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라본다. 기억의 기억. 몇 주 전 뜻하지 않은 과음으로 난생 처음 기억이 통으로 날아가는 진기한 경험을 했다. 어떻게 기억이 이렇게 하나도 안 날 수가 있지? 머리를 열심히 쥐어짜 보아도 통 기억이 나지 않았다. 아, 물론 집에는 잘 왔으며 물론 이 또한 자랑은 아니다. 퇴근길 오늘도 열심히 집을 지키고 있는 향이 생각에 어서 발걸음을 서두르다가 어라? 현관문 비밀번호가 생각나질 않았다. 매일 세세히 번호를 떠올리지 않고 현관 앞에서 그저 습관처럼 문을 열었던 탓인지 머릿속에 비밀번호를 떠올리려 하니 까마득히 기억이 나질 않았다. 애써 번호판을 허공에 띄우고 손을 휘휘 저어가며 기억을 더듬어 보아도 좀처럼 떠오르지 않는 우리 집 현관 비밀번호. 이러다 집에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렇게 나름 심각하게 귀갓길을 걱정하던 중 친구로부터 전화가 왔다. 한참을 내가 요즘 이렇게 사네. 너도 그랬구만. 이러쿵 저러쿵 깔깔깔 수다를 늘어놓다 보니 금세 집 앞에 도착했다. 그러고는 띠띠. 언제 비밀번호를 잊었냐는 듯 고민할 틈도 없이 현관문 비밀번호를 누르고는 무사히 집에 들어갔다. 전화를 끊고 옷가지들을 정리하다 문득 떠오르는 생각. 어라? 나 어떻게 집에 들어왔지? 또다시 현관문 비밀번호를 떠올려봤는데 역시나 기억이 나질 않았다. 나 진짜 왜 이래. 다시 현관문 앞으로 가 후, 심호흡을 한번 한 뒤 도어락을 올리니 그제서야 몸이 기억한 듯 손가락을 이리저리 꼼지락거리며 문을 열었다. 아, 이 번호였구나. 나 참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우리 집 현관문 비밀번호를 다시 외웠다. 평소에 나는 읽을 책들을 미리 사두는 편이다. 마치 냉장고를 열어 오늘은 뭘 먹어볼까 하는 것처럼 그날의 기분에 따라서 책을 골라 읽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 책 저 책을 사다 보니 내 책장엔 꽤나 많은 책들이 쌓였다. 오랜만에 책장 정리를 좀 해볼까 싶어 먼지 쌓인 책들을 꺼내보다 내 눈에 밟혀버린 한 권의 책. 왜 나는 너를 사랑하는지, 그 사랑의 이유를 찾아야 하는 순간이 온다면 그땐 이미 사랑이 아닐지도 몰라. 나는 그저 내가 너이기에. 왜 나는 너를 사랑하는가 책 속 푸른 속지 위 작고 정갈하게 적힌 그의 글들. 그에게 책을 선물 받은 지, 그래, 육 년이 지났다. 그동안 내 기억 속에 그는 오늘 내가 우리 집 비밀번호를 떠올리는 것만큼이나 까마득하게 잊힌 지가 오랜데, 이상하게도 글자들을 보는 순간 책을 처음 받았던 그때 그 기억이 화르르 떠오르고야 말았다. 되감기를 하듯 빙빙빙. 그때 그 기억 속을 헤맸다. 스물네 살, 내 사물함에 초콜릿과 함께 넣어두었던 그의 책 선물을 발견하고는 두 볼을 감싸며 행복해하던 내 모습. 붉어졌다가 웃음이 났다가 조금은 따끔거렸다가 오랜 기억 속을 더듬으며 알 수 없는 감정들이 휘몰아치다가 간신히 정신을 차리고 방 청소를 마무리했다.
기억이라는 것에도 우선순위가 있는 것일까? 아무리 떠올리고 싶어도 떠오르지 않은 기억이 있고 아무리 지우고 싶어도 지워지지 않는 기억이 있다. 그 기억이 좋든 나쁘든 상관없이 좀처럼 쉽게 잊히지 않는 순간들. 여전히 어제 일처럼 떠오르는 생생한 기억들. 아주 어릴 적 이유를 모른 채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던 엄마의 얼굴. 그를 처음 만난 날 비오는 봄날의 공기. 반복되는 이별에 더 이상 울지 않는 내가 너무나도 낯설게 느껴졌던 어느 겨울버스 안. 오늘도 내일도 지나고 나면 내 머릿속 한편의 기억으로 자리 잡을 텐데 몸이 반응하듯 생생하게 잊히지 않고 자리 잡을 기억은 어떤 것들일까? 부디 웃는 날들이 많았으면. 일기장에 주문을 외우듯 쓰는 문장처럼 웃는 날들, 웃는 내 모습이 많이 떠올랐으면 좋겠다. 울기 좋은 밤 열두 시. 나갈 채비를 할 때 내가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렌즈를 끼는 일이다. 어릴 때부터 눈이 안 좋았던 나는 대략 십 년 정도 렌즈를 껴왔다. 내가 눈이 좋지 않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건 초등학교 일 학년 때였다. 내 기억에 그때 내 시력은 오른쪽, 왼쪽 영 점 팔 정도였던 것 같다. 그땐 왜 그렇게 안경이 쓰고 싶었는지, 같은 반 친구 중 안경 낀 예쁜 친구가 있었나, 물론 추측일 뿐이다. 아무튼 시력검사 후 조금 더 눈이 나빠지면 안경을 써야 한다는 선생님의 말에 부푼 희망을 안고 눈이 나빠지기 위한 갖은 노력을 다했다. 될 수 있으면 티비를 가까이서 봤고 일부러 불을 켜지 않은 채 책을 보기도 했다. 그때의 노력 때문이었을까? 학년이 올라갈수록 차츰 내 눈은 나빠져갔고 결국 중학교 이 학년쯤이 되자 칠판의 글씨가 잘 보이지 않기 시작했다. 나 참, 중학교 땐 왜 그렇게 또 안경이 쓰기 싫었는지. 막상 눈이 나빠지니 안경은커녕 그 당시 친구들 사이에서 유행하던 눈동자가 까맣게 보이는 서클렌즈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 그렇게 십오 년의 시간이 흘렀고 시간의 흐름만큼 내 시력도 점차 나빠져갔다. 이제는 렌즈나 안경을 쓰지 않고는 가족, 친구도 못 알아볼 정도가 되어버렸으니 서글프기 그지없다.
요즘 내가 쓰는 렌즈는 한 달에 한 번씩 새 렌즈로 갈아 쓰는 투명 렌즈인데 매번 새 렌즈를 뜯을 때면 비장한 마음이 든다. 왜인가 하면 새 렌즈를 끼는 한 달 동안엔 제발 울지 말아보자는 이상한 다짐을 하고 있으므로 며칠 전 퇴사하고 좋게 일 리터 우유팩 정도는 울었고 그 이후에도 시시콜콜한 연애 문제로 늦은 새벽까지 눈물을 쏟았지. 지난달 울었던 날들을 복기하며 이번 달엔 부디 울지 말아보자는 새 다짐을 한다. 오전 열 시. 그렇게 오늘 나는 새 렌즈를 뜯으며 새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시작했다. 글 쓰는 나에게 프리랜서 일이 좋은 이유는 딱 한 가지이다. 종종 뜨는 시간이 주어진다는 것. 한두 시간 빈 시간이 생길 때면 나는 카페에 앉아 원고를 쓰거나 책을 읽는다. 오늘은 간만에 책을 사러 강남역 어느 서점으로 향했다. 읽어봐야지 마음먹은 지 오래된. 그러나 바빠서 이제야 찾게 된 책 한 권을 사 카페에 갔다. 적당히 안락한 자리를 정하고 따뜻한 차 한 잔을 주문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독서를 시작해보려는 찰나, 슥. 손가락 사이 무언가 깊숙이 들어가는 날카로운 느낌이 들었다. 부푼 기대를 안고 넘긴 첫 장에 그만 손을 베고 만 것이다. 종이는 내 두 번째 손가락 첫 마디에 좋게 삼 센티미터는 들어갔고 베인 틈을 비집고 빨간 핏물이 새어나왔다. 그리고 나도 모르게 눈물이 찔끔 새어나왔다. 이 눈물은 내가 새 렌즈를 끼며 울지 않겠다고 다짐한 지 다섯 시간 만에 나온 첫 번째 눈물이었다. 베인 손가락 위에 휴지를 대고 피가 멈추기를 기다렸다. 간단한 응급처치 후 다시 책 읽기에 몰입했다. 몇 시간의 시간이 흘렀고 바삐 자리를 떠 다음 일정을 소화했다. 사람들을 만나 다음 일정을 소화하는 도중에도 나는 따끔거리는 손가락을 남몰래 감싸야 했다. 그렇게 하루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는데 꽤 시간이 흘렀음에도 여전히 베인 손가락의 욱신거림은 멈추지 않았다. 세면장에 들어선 나는 최대한 베인 손가락에 물이 묻지 않도록 조심하며 샤워기를 틀었다. 그러나 쏴 시원한 물줄기가 얼굴 위로 쏟아져 내리고 말았다. 손가락에 온통 신경을 쓰느라 샤워기 설정을 바꾸는 것을 잊은 탓이었다. 결국 나는 얼굴에 물폭탄을 맞고 말았고 눈에 들어간 물 때문에 또 한 번 주르륵 눈물을 쏟아야 했다. 이 눈물은 내가 새 렌즈를 끼며 울지 않겠다고 다짐한 지 열 시간 만에 흘린 두 번째 눈물이다.
그렇다. 살다 보면 부푼 기대가 외려 상처가 되어 돌아오기도 하고 예상치 못한 순간에 왈칵 눈물을 쏟는 날이 있기도 하다. 다짐이란 것 역시 반드시 지키려는 마음가짐이 무색하게 쉽게 무너져 버리기도 한다. 원래 사는 게 다 그런 거지. 이 세상 모든 고난이 시원히 해결되고야 마는 마법 같은 이 말을 입안에서 오물거리며 잠을 청했다. 여름과 가을 사이인 날씨. 햇볕은 따뜻한데 바람은 시원한 이 좋은 날에 그로선 별일 아닌 말 한마디. 그러나 나에겐 왜 이렇게 아픈지 모를 그 짧은 한마디에 나는 또 왈칵 눈물을 쏟고 말았다. 좀처럼 새살이 차오르지 않는 두 번째 손가락의 상처를 이리저리 매만지면서 그에게 눈물을 보이기가 겸연쩍어. 어제 베인 상처가 따끔거려 눈물이 난다고 말하면서 나는 또 울고 말았다. 이 눈물은 내가 새 렌즈를 끼고 울지 않겠다고 다짐한 지 하루 만에 흘린 세 번째 눈물이다. 이번 달도 틀렸어. 이번 달에도 보다시피 안 울기로 한 내 다짐은 저 멀리 물 건너갔다. 터벅터벅 하루를 마친 어느 밤, 살이 한껏 오른 밤하늘의 달을 바라보다 낮게 읊조렸다. 참 울 일도 많다. 그래, 생각보다 우린 사소한 일들로도 울 일이 참 많다. 슬픔, 기쁨, 웃김, 화남, 미안함. 어쩌면 우리는 모든 사사로운 감정에 눈물을 머금고 사는지도 모른다. 그러니 울고 싶어질 땐 그냥 울어버리기로 했다. 햇살이 비추는 날, 비가 내리는 날, 모든 날이 참 울기 좋은 날이라고 믿으면서 울고 싶을 땐 그냥 울어버리기로 했다. 여러분들은 눈물을 잘 흘리는 편이셨나요? 아니면 잘 참는 편이셨나요? 이 책을 읽으며 나의 눈물에 대해 많이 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기쁜 일이 있을 때보단 슬픈 일, 힘든 일에 더 잘 울고 함께 공감해 주었었던 것 같아요. 우는 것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솔직한 마음의 표현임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나를 위해 울어주었던 사람들이 떠오르는 밤입니다. 눈물에 대해 솔직하게 생각해보고 스스로를 마주해볼 수 있었던 이 책을 여러분께 추천드리면서 오늘의 책갈피 여기서 마쳐볼게요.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에 우리 좋은 책으로 또 만나요. 안녕히 주무세요.